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십일 경기 홍소 경주와 청소 장사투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다소 바닥에 머리를 갖다 대고 긁어봅니다. 경주. 앞으로 전진합니다. 장사투. 자신의 쪽 밀치기. 앞으로 전진. 장사투. 장사투의 밀치기. 한 번에 받아줄 수 있겠죠, 경주. 가운데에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경주. 틈이 보이면 긁어주고 기본적으로 밀치기로서 경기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선수 접근합니다. 장사투. 간격 보일 필요 없는데요. 홍소 경주. 경기장 중앙을 등집니다. 장사투. 외곽 쪽에 있습니다. 홍소 경주. 여기서 기세를 잃게 되면 위험합니다. 홍소 경주. 저 멀리 있는 울장을 슬쩍 바라보고 있습니다. 청소 장사투. 접근합니다. 장사투. 간격을 계속해서 보이는데요. 경주. 접근합니다. 장사투. 장사투의 밀치기. 한번 밀어봤고요. 버텨내는 홍소 경주. 울장을 앞에 두고 머리를 맞댄 밀치기. 조금 더 기다려보나요? 밀치기 준비합니다. 청소 장사투. 대비를 해야 됩니다. 홍소 경주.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장사투. 중앙으로 들어올 기회를 엿봐야 됩니다. 홍소 경주. 더 밀어보는데요. 장사투. 울장치기 장사투. 장사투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십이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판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는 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일 경기 복승식, 십옥승식 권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제십이 경기 확정 배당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잠시 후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